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장프로입니다. 이 영상 보신 여러분 진정한 행운을 맞이한 겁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차전지 최종대장주 네 개 호재, 이 주식 미친듯이 오를 겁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 진행하겠습니다. 최근 아, 증시에서 이차전지들이 주도주로서 모습을 보이다가 아, 꺾이는 모습들 나오고 있습니다. 이차전지주 한 달간 무려 십 퍼센트대 상승했으나 또 일주일 새 일제히 하락을 했습니다. 이후에선 또 중국 전기차 관세 부과에 대한 기대감이 생겼고 또 로보택시 발표 상승세는 또 멈칫하고 있습니다. 미국 대선 해리스 당선 시에 또 주도주로 재부상할 가능성이 있고 또 수주 기대감이 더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보면 주도주로 잘 가던 이차전지가 꺾여가는 느낌이라 굉장히 고민이 많은 시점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차전지가 하락하냐? 이 원인들을 우리가 알아볼 건데, 첫 번째는 테슬라 기대감이 소멸했다는 겁니다. 기대에 못 미치는 결과를 발표하게 되었는데 그게 당장 돈이 안 된다는 것을 나타냈고, 또 정부 규제도 해소해야 되는 것을 보여줘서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원인이 되었는데, 로보택시 발표를 하면서 거기에 적용될 자율주행 기술의 그런 구체적인 내용, 뭐 규제적인 문제를 해결할 건지, 그리고 뭐 수익 창출의 방안, 그런 주요 정보 언급 없이 그런 우려들이 더욱더 나타나게 되었고, 그리고 이것들이 빨라봐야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십칠 년까지 상용화가 가능하다는 점, 그러니까 아직까지 돈이 되기 위해서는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공개 행사를 앞두고도 임원진 퇴사 소식이 이 또한 영향을 보인 것으로 보입니다. 월가에서도 실망스럽다는 평가까지 나오면서 어, 급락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해리스 지지율의 저하입니다. 해리스 지지율이 정체하고 있고 또 바이든 측과의 그런 재선 포기 앙금이 남아서 뭔가 분열설까지 나오고 있는데, 이전에 보면은 부시와 레이건 그리고 고어 클린턴 그 현 부통령이 출마할 때는 늘 갈등이 있어왔기 때문에 이런 우려되는 시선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어떻게 보면 모든 게 다 좋아 보였지만 해리스 부통령의 그런 새로운 정책에 대한 기대감, 하지만 그 세금과 관세를 올린다는 내용들이 있다 보니까 반대측 의견들이 상당히 많아지고 또 거기에 실망하는 사람들 때문에 지지율이 조정받고 있다 보여집니다. 또한 최근에는 트럼프가 우세하다는 의견들도 많이 나오고 바이든과의 불화설까지 나오니까 지지율 하락으로 인해서 그런 해리스가 지지하고 있는 친환경 정책들, 거기에서도 아이알에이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까지 나오면서 거기에 따라 이차 전지가 하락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사실 제가 말씀드린 그 두 가지 원인 다 개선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테슬라는 내년에 일월부터 모델 투 양산하겠다 이야기를 해서 사실 그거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해리스 지지율이 물론 지금 정체되어 있지만은 누가 당선될지는 아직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당선된다 하더라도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단기적인 악재들이기 때문에 큰 걱정 안 해도 된다. 그러니까 이차 전지가 끝인 것인가? 아닙니다. 아닌 이유를 제가 앞으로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전기차가 chasm 극복했다는 것을 증명했다는 겁니다. 구월 전 세계 전기 판매량, 전기차 판매량이 삼십 점 오 퍼센트나 증가한 백육십구만 대를 기록했습니다. 중국은 팔월에 이어 구월도 판매 기록을 경신하면서 전 세계 전기차 판매량의 육십육 점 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구월 순수 전기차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포함한 전기차 판매량이 작년 대비 삼십 점 오 퍼센트를 증가했다고 또 보도되었고요. 칠월 처음 오십 퍼센트를 돌파한 이후 삼 개월 연속 오십 퍼센트를 상회하면서 구월에는 오십삼 점 삼 퍼센트로 올랐습니다. 지난해 대비 구월 대비 무려 십육 점 팔 퍼센트나 상승한 수치입니다. 굉장한 높은 수치의 성장을 이끌었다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은 다 중국, 육십육 점 삼 퍼센트의 그런 판매량을 차지한 중국의 영향이라 볼 수 있습니다. 워낙 저가의 그런 전기자동차를 공급하면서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었다고 보여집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십일월 대선이 있는데 십일월 대선에 대한 리스크가 소멸되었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지금 전기차 구매를 꺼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전기차를 구매했다가 보조금이 너무 늦게 나오거나 아니면 안 나오면 어떡하냐, 이런 리스크들이 있기 때문에 어, 대선 이후 정책이 확정되면 전기차 구매하려고 합니다. 어, 트럼프가 대-, 당선이 되면은 배터리에 대한 불확실성은 충분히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전기차 판매량은 계속 증가할 확률이 크다고 생각하는 게, 바이든이 만든 이런 전기차 보조금 폐지가 지금 이 트럼프의 목표이긴 하지만 이것들을 이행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낮습니다. 왜냐하면 석유 업계에서 트럼프에게 이런 아이알에이 전면 폐지에 대해서 반대한다는 의견을 정확하게 전달했고, 또 석유 업계라고 하면은, 어, 전통적으로 보수를 지지하는 업계입니다. 이런 업계에서 트럼프를 제동했기 때문에 이를 무시할 수 없을 겁니다. 또 미 석유 업계는 저탄소 기술 개발 보조금을 받고 있고, 또 엑슨모빌 등 그런 회사들이 아이알에이 전면 폐기 반대 입장도 전달했습니다. 전통적 공화당 지지층이 있는 지역이 또 자동차 제조 지역입니다. 그리고 각 지역의 대표 국회의원들이 또 트럼프에게 아이알에이 폐지 정책 지지하지 않는다 전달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과도한 규제 쉽지 않다고 봅니다. 기업인들이 지지하지 않고 또한 정치인들 또한 이런 지지하지 않는다고, 어, 밝혔는데 아이알에이 폐지 어렵다고 봅니다. 그 다음은, 아, 세 번째 이유입니다. 유럽 중국산 전기차 규제를 시작합니다. 이유는 가잉 보조금을 받고 값싼 가격에 판매되는 중국산 전기차에 대해 현행 관세율 십 퍼센트의 상계 관세까지 추가로 부과해 최종 관세율을 치-, 어, 최고 사십오 점 삼 퍼센트까지 올리는 방안을 최근 승인했습니다. 이달 삼십 일 전까지는 협상이 타결되지 않으면 삼십일 일부터 오 년간 고율의 그런 관세가 부과됩니다. 또 시월까지는 단기 판매량이 증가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관세가 부과되기 전에가 중국에겐 기회이기 때문에 중국이 아마 판매량을 늘릴 거다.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한국 기업에게 그런 한국 전기차를 판매할 증가, 판매 증가할 수 있는 타이밍이 오고 있다 보여집니다. 네 번째는 계속되는 금리 인하입니다. 지금 일, 이 회를 더 내리겠다. 연내 일, 이 번 인하하겠다. 지금 시월인데 그러면은 어, 두 달 연속 인하할 수도 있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차를 살 경우 할부로 거의 사기 때문에 그런 이자가 떨어지고 그렇게 되면 가격이 떨어지니까 수익 보는 데 도움이 되죠. 판매량이 금리 인하에 큰 영향을 받는다. 그러니까 구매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이렇게 총 네 가지의 원인 봤습니다. 중국형 저가형 배터리의 chasm 확인했고, 그리고 또한 판매량, 그리고 십일월부터 기대해 볼 만한 상황들. 그렇다면 이거와 관련된 이차전지 관련 기업은 어디냐? 당연히 일 위 기업 엘지에너지솔루션입니다. 엘지엔솔. 그렇다면 관련 기업은 어디냐? 바로 이차전지 일 위 기업 바로 엘지에너지솔루션입니다. 원통형 배터리는 현재 지금 테슬라, 벤츠까지 수주를 했고, 이번에는 포드, 포드라는 회사에도 배터리를 공급합니다. 정말 일 위 모습으로 떠오르는 지금 상황이고, 또 엘지의 높은 기술력, 그런 경쟁력이 지금 이런 수주들을 통해서 그 경쟁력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최근에 삼십일만 천 원까지 이런 조정받다가 아, 잠시 상승하는 흐름 나왔다가 또 지금 조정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 자리 지금 상당히 전 좋아 보인다고 봅니다. 삼십팔만 원부터 사십만 원대 이 가격대, 이 지지층에서 신규 매수 가능하다 보여지고, 또 워낙에 지금 이차전지 시장이 회복되어지는 흐름, 그동안 조정을 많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지금 자리 상당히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차전지 일 위 주식 제가 지금 안내해 드렸지만 제가 오늘 한 종목 더 가지고 왔으니 끝까지 시청하셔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 전에 구독자 이벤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채널 이외에도 저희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채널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당연히 우리 시청자 구독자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성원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텔레그램 채널은 저희 참투자자문에서 직접 운영하고 실질적 실용적으로 투자 도움 드리고 있는 주식 공부방입니다. 현재 만 천 명이 넘는 구독자들도 함께하고 있고요. 주식 공부방 안에서는 매일 실시간 시황 이슈, 주가 급등이 기대되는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시청자 누구나 입장 가능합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주가 상승 기대되는 종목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주식 공부방에서 관심 종목으로 시월 십일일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안내해드렸습니다. 시간은 오전 열 시 사십칠 분 확인하셨죠? 고가 기준 이만큼 상승했고 차트 보시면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십칠 분 안내해드리고요. 이만큼 상승하시는 것 확인 가능합니다. 네, 다음은 시월 십사일 필옵틱스는 오전 아홉 시 십사 분에 안내해드렸습니다. 고가 기준 이만큼 상승했고요. 차트 보시면요. 필옵틱스도 아홉 시 십사 분에 추천해드리고 이렇게 상승하는 것 확인 가능합니다. 네, 물론 매일 상한가 달성하는 것은 아니지만 급등한 종목이 어떤 흐름을 통해 상승했는지 모멘텀도 자세하게 알려드리기 때문에 주식 공부하고 싶은 분들에게 도움될 겁니다. 공부방 안에 들어오시면 개장 전에 알아두어야 될 장전 시황, 인사이트들, 그리고 여러분 뉴스 전부 챙겨보시기 어렵기 때문에 요약해놨고요. 그리고 주가 상승, 예상 종목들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장 시작부터 장 마감까지의 주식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참투자자문 주식 공부방 텔레그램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연락을 드리고요. 들어오신 뒤 매매에 참고하면서 매매의 실용적인 정보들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주식 공부방 안에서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알아두어야 할 시황 이슈, 주가 급등 기대되는 종목들 바로바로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일육육팔 사일공들 공부방 문자 발송해 주시면 확인하고 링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방이라고 간단하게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바로 신성델타테크입니다. 신성델타테크는 가전부품부터 뭐 이차전지 부품까지 지금 사업 다각화를 통해서 지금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전기차 부품과 배터리 관련 사업에 상당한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이차전지 시장이 계속 성장하고 또 거기에 따라 매출이 나오면 신성델타테크가 상당히 좋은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차트 보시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신성델타테크도 십팔만 사천팔백 원까지 지금 고점을 갔다가 이후에 조정 나왔습니다. 지금 약간 좀 횡보 국면에 있는데, 아, 이제는 추세 전환하면서 또한 이차전지 그런 시장이 성장 회복되어지면서 지금부터는 지금 다시 상승 국면은 충분하다 보여집니다. 목표가도, 어, 십만 원까지 충분히 목표 잡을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LG에너지솔루션 그리고 신성델타테크 이차전지에 어떻게 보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일 위 기업과 거기에 따라 그런 부품과 배터리 관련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을 소개해드렸는데, 상당히 지금 시장에서 다시 시장이 살아나고 또 매출이 거기에 따라 나올 거기 때문에 이 두 기업 여러분께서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채널 오픈 기념 특별 이벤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현 시점 주도 섹터 대장주 정보를 공유해 드립니다. 십 대부터 칠십 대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고요. 그리고 적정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주요 모멘텀 재무제표 해설까지 드립니다. 지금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무료입니다. 어떻게 안내해드리냐면 신청 방법은 일육육팔 사일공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이런 종목의 적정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주요 모멘텀과 재무제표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